안녕하세요. 일본에서 생활하는 사람들의 모임, 줄여서 일생사모의 이영호입니다. NHK수신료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많은 학생들이 끈질기게 찾아오는 사람 중 하나, NHK의 수금원이 와가지고 맨날 방문 두들기고 테레비 있으면 NHK 계약 수신료 계약을 해야 된다는, NHK와 계약을 해야 된다는 협박 아닌 협박, 만약에 그 계약을 안 하면 위법이라는 얘기를 합니다. 그래서 이게 진짜로 그런지와 그 다음에 만약에 이런 대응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려고 하는데요. 우선 1, 2부는 나눠가지고 1부는 이게 진짜로 계약을 해야 되는지에 대한 내용과 어떤 근거로 이 계약을 꼭 해야 되는지, 그 다음에 요금 발생이 해야만 하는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고요. 두 번째 영상으로는 이 대응 방법에 대해서 얘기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 일본에 처음에 오는 사람들이 제일 이거에 대해서 이제 난감해한 문제 중에 하나인데요. 우선 한국하고 조금 비교를 해보면 한국엔 KBS의 시청료를 내는지 안 내는지에 대해서 얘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은 KBS 시청료를 전기요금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의무적으로. 그래서 테레비를 보든 안 보든, 테레비가 있든 없든 내는 게 기본으로 돼 있고, 그 다음에 테레비가 없거나 아니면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가지고 수신료를 못 낸다고 이렇게 일반적으로 따로 청구를 한다면 그거를 뭐 감면해주는 혜택이 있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한국의 KBS와 마찬가지로 공영방송으로 총무청이 소유한 특별법인으로 국회 예산과 시청료로 NHK를 운영한다고 합니다. 여기서 KBS와 마찬가지로 광고를 안 받기 때문에 그래서 시청료로 운영되는 법적 근거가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진짜 법으로 64, 그 방송법 64조를 저도 이렇게 찾다가 봤는데, 법으로는 테레비 수신이 가능하고 테레비를 볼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테레비를 보든 안 보든 NHK를 보든 안 보든 테레비가 있다는 조건 하에서 수신료를 내는 게 아니고 NHK와 수신 계약을 하는 게 법으로 정해져 있습니다. 그리고 NHK와 수신 계약을 하는 법으로 정해져 있고, 여기서 <clears throat> 수신 계약을 안 했을 때 벌칙은 법으로 정해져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이 계약을 안 하는 사람도 있고요. 물론 이런 계약을 안 하는 사람 때문에 그 NHK의 그 수구먼이라든가 계약하려는 사람이 되게 되게 좋은 말로는 적극적이고 나쁜 말로는 아주 끈질기게 집착적으로 계약을 해서 돈을 내야 된다고 얘기를 합니다. 그리고 법적으로는 수신료를 내라는 규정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계약서에 계약을 했을 때 수신료가 발생한다는 계약서를 작성하기 때문에 수신료가 발생하는 겁니다. 그리고 이 수신료는 이번에 2017년 그 대법원 재판으로 인해 가지고 수신료를 받을 수 있는 범위는 어디까지인가 라고 했었을 때 수신료는 테레비가 볼 수 있는 시점부터, 그러니까 계약한 시점이 아니고 보통 일반적이라면 계약한 시점에 부터 돈을 내는 게 일반적인데, 여기는 조금 적용이 좀 틀리게 계약한 시점이 아니고 테레비가 있었던 시점부터 소급해서 갑니다. 그래서 만약에 내가 이 집에 살아서 5년 전에 테레비 구입해서 테레비 보고 있다가 5년 후에 2000년, 만약 2010년 테레비 보고 있다가 2005년에 그 수구몬이 와가지고 방에 테레비가 있으니 이 돈을 내야 된다, 계약을 해야 된다 라고 했었을 때 이 소급이 2010년까지, 그 2010년 분부터 소급해서 내야 되는 게 법적인 근거입니다. 그리고 여기서 아까도 얘기했듯이 안 냈을 경우 어떻게 되느냐라고 했었을 때, 안 냈을 경우는 법적 근거가 없기 때문에 뭐 재판을 해서 그 판결을 받는 수밖에 없을 겁니다. NHK는. 우선 요 얘기와 그 다음에 2017년 대법원 판결은 어떤 판결이냐라는 걸 간단하게, 이게 아마 되게 주가 될 것 같은데, 요 판결은 어떤 판결이냐면 A라는 사람과 NHK에서 A라는 사람한테 NHK가 A라는 사람한테 테레비 있습니까? 라고 했었을 때 A라는 사람이 테레비 있습니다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랬을 때 NHK에서 테레비가 있고 안테나가 있기 때문에 수신료를 내야 됩니다 라고 얘기를 했더니 A라는 사람은 나는 NHK 보지도 않고 NHK 싫다. 그렇기 때문에 나는 수신료를 지불하기 싫다 라고 해서 NHK에서는 계약을 해서 수신료를 지불해야 됨에도 법적으로 이렇게 근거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안 되면 재판을 걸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해서 A라는 사람이 그럼 재판 걸어라 라고 해서 재판이 걸렸습니다. 그래서 1심과 2심은 NHK의 법적 근거가 있기 때문에 NHK한테 계약을 해서 수신료를 그동안에 밀린 수신료 20만 원 상당의 돈을 지불하라는 판결이 나왔습니다. 그랬을 때 A가 대법원의 재판을 끌고 간 건 어떤 이유냐면 계약은 서로 간의 의사가 합의돼가지고 계약을 성립이 되는 게 기본인데 NHK는 내가 텔레비 있다는 이유만으로 계약서 발송해서 계약을 해야 된다. 내 의사와 상관없이는 계약을 해야 된다라는 그 조항은, 그 방송법 64조 조항은 이건 위헌인 거 아니냐라는 재판을 냅니다. 위헌 소송을. 그랬을 때 헌법재판소에서 결판은 나온 게 재판 결과가 나온 게 합헌으로 나옵니다. 그렇기 때문에 A는 NHK한테 지불하라라는 결과가 나오게 됐습니다. 여기서 큰 틀만 봤을 때는 NHK가 승소한 것처럼 보입니다. NHK가 이겼으니까. 근데 여기서 또 NHK에서 어떤 재판이 또 있었냐면 NHK에서 이 헌법재판을 할 때 계약 시점은 언제부터로 할 건지를 재판과 같이 동시에 진행을 했습니다. 여기서 대법원은 NHK의 손을 들어주지 않았습니다. 기각을 했는데 어떤 내용을 기각을 했냐면 NHK에서는 테레비가 있고 그 다음에 테레비 수신 가능한 장치가 있고 테레비가 있으면 계약서를 NHK에서 그게 확인되는 시점에서 계약서를 발송했을 때 A한테 도착한 시점부터 계약 성립이라는 이때부터 계약은 성립된다라는 조건을 겁니다. 그런데 대법원은 A가 만약에 자기 의사를 승낙한다는 의사표시를 하지 않았을 경우는 성립이 되지 않는다. 그럼 성립 시점은 언제냐라는 문제를 봤을 때 NHK에서 그 계약 시점을 성립하기 위해서는 NHK에서 재판을 해서 판결이 나오면 그때부터 계약의 성립으로 본다라고 판결이 났습니다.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 여태까지 NHK에서 사람들이 가서 적극적으로 그 다음에 테레비가 있으니까 계약을 해야 된다 라고 했을 때 사람이 나는 테레비가 있어도 계약을 하기 싫다 라고 하면 NHK에서는 테레비가 있는 게 확인된 시점에서 계약서를 쓰든 안 쓰든 그때부터 계약은 성립된 걸로 보는 걸로 그 재판을 걸었는데 헌법재판소에서는 A라는 사람, 그 입주자가 계약을 거부하거나 그 다음에 계약하지 않았을 때는 그 계약을 성립 조건을 만족시키기 위해서는 NHK에서 재판을 걸어서 승소 판결을 받은 때부터 계약은 성립한다. 그리고 그 테레비가 있었던 시점부터 돈은 청구해서 받을 수 있다라는 판결이 되는 겁니다. 이 판결 결과로 NHK에서는 전체적으로 이겨가지고 돈을 받았지만 앞으로 하나하나 다 만약에 그 입주자가 거절하거나 이랬을 때 하나하나 다 재판을 해서 판결을 받지 않으면 계약의 성립 조건이 계약의 성립이 되지 않기 때문에 하나하나 재판해야 된다는 결과로 나왔기 때문에 NHK가 결과적으로는 진 재판이라는 많은 이야기들이 있고요. 예, 요렇게 해서 대략 그 성립 조건이라든가 요거 얘기 들어서 조금 이제 대응 방법에 대해서는 요거의 반대 방향으로 생각하면 될 것 같은데, 요게 지금 너무 길어지면 조금 지루하실 것 같아가지고 우선 1부는 여기서 마치고요. 그 이제 NHK 요금을 내가 꼭 내야 되는지에 대한 법적 근거가 뭔지에 대해서 설명을 마치고요. 그 다음에 2부에서 또 이런 대응 방법은 어떤 방법이 있는지에 대해서 또 간략하게 영상을 만들어서 보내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구독과 추천 부탁드리고요. 감사합니다.